근데 김건희 여사 검찰 포토라인에 조만간 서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소식인데, 근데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니 이렇게 사과 의향이 있었으면은 이후에 사과를 더 많이 하던가. 그건 자기와 관련되는 의혹에서 먼저 사과했으면 좋겠, 좋잖아. 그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안 하고.
사과가 필요하면 하는 거고 또
어, 그러니까 아싸라게 그냥 해버리란 말이야.
검찰이 수사가 필요하다고 하면 수사에 응을 하시, 응하시고 좀 해명이 필요하다고 하면 설명을 하시고 그럼 될 일이지.
어, 그러게. 어. 그걸 안 하고 지금 전당대회 때 갑자기 나 사과하려고 했는데 씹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 게 이상하긴 해요.
그걸 남 공격할 때나 어, 나 사과하려고 했는데 이 얘기를 하고 그럼 그게 뭐 국민들이 보기에 사과 의향이 있는 걸로 받아들입니까?
음, 음, 음.
책임지려는 의향으로 받아들이겠어요?
그렇죠. 핵심은 사실 거기에 있는 건데 지금 그걸 책임론을 두고 여당이 한가하게 싸움하고 있다. 이렇게 국민들한테 좀 비치지 않을까, 않을까 싶은데요. 자, 한겨레신문 육면 보여주십시오. 명품 도이치 검찰 이달 중 김건희 여사 동시조사 방침. 아휴, 우리가 이거 언제 얘기했어?
그러니까요.
언제, 언제 소환 조사한다? 두 달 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원석 검찰총장은 무슨 뭐 그 뭐야 법 앞에 예외가 없다는 둥 그, 그런 소리나 떠들고 있고,
때만 되면 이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뭐
이것도 사실은 언론에 내피셜일 수 있어.
그렇죠.
왜냐하면 그 최재영 목사가 선물을 전해줄 때, 그리고 또 청탁을 했다고 했던 시기, 그 무렵에 과-, 관련돼 있는 코바나 컨텐츠 출신 행정관이 두 명이 있었잖아요. 그 두 명에 대한 조사를 일단 마쳤다.
그렇죠.
그럼 그 다음에 할 사람이 없는데 그 다음은 누구야? 김건희 여사밖에 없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검찰은 물어보니까 답을 하긴 했겠죠.
예?
기자가 물어보니까는 아, 할 거예요.
예?
이렇게 답을 하니까 기사를 썼겠죠, 아마.
이것도 참 타이밍이 공교로워. 검찰이 확인해 준 거거든.
그렇죠.
음. 네, 말씀하세요.
기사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한겨레 기사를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 검찰이 최재영 목사와 직접 연락해 일정을 조율한 대통령실 행정관을 조사한 것으로 확인됐다는 거고, 앞서 최 목사의 민원 혐의를 담당한 대통령실 직원도 검찰은 조사한 바 있는데 핵심 참고인들 조사를 끝낸 검찰은 이달 중 김 여사를 상대로 명품 가방 수수 의혹과 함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동시에 조사한다는 방침이다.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방침이다, 방침입니다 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검찰이 이거는.
음. 음. 네.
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가 지난 삼 일에 유아무개 대통령실 행정관 대면 조사를 했는데 이 유아무개 행정관은 코바나 컨텐츠 직원 출신이고 그 당시에 김건희 여사하고 최재영 목사의 만남 일정을 조율한 당사자죠.
네.
그리고 검찰은 유 행정관으로부터 최재영 목사와 나눈 문자 메시지 전체를 확보를 했는데 유 행정관은 최재영 목사가 김 여사에게 명품 가방 사진을 보내면서 접견을 요청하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최 목사에게 여사님께서 잠깐 뵐 수 있는 시간을 내보시겠다고 합니다. 언제쯤 방문 예정이십니까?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화, 수요일 오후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만남 날짜를 전달을 했고 실제로 구월 십삼일에 만남이 이루어졌다라는 건데 검찰은 김건희 여사 쪽으로부터 대부분의 증거를 임의 제출 형태로 입수를 했대요.
네. 음.
특히 최재영 목사가 검찰 조사에 출석하면서 그리고 이전부터도 그 주장을 했지 않습니까?
음.
김건희 여사를 만나러 갔을 때 자기 말고도 다른 접견자들이 백화점 쇼핑백을 들고 접견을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었다.
음. 네.
그들도 각자의 민원을 청탁하기 위해서 왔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검찰은 그 소명 자료도 김건희 여사 쪽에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김건희 여사 쪽은 당시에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밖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대통령실 직원들로 쇼핑백 안에 담긴 것은 부속실 보고서였다고 검찰에 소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리고 김 여사 쪽은 이를 입증하는 자료 등도 검찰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 외에 최재영 목사하고 나눈 카카오톡 메시지 전체, 아크로비스타 출입 명단 등도 이미 제출을 했다라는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검찰 수사팀은 이 김창준 전 미 연방 하원의원 배우자를 조사하는 등의 최재영 목사의 청탁 경위와 성사 여부 등도 확인을 해서 이제는 김건희 여사 직접 조사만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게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한 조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걸로 부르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도 동시조사를 한다는 게 검찰의 계획이다.
음.
한 검찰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현실적으로 현직 대통령의 배우자를 두 번 부르는 게 쉽겠느냐라고 해서 이원석 검찰총장 임기가 구월 달에 끝나는데 그 임기가 끝나기 전에 이걸 수사를 마치겠다라는 의지를 이원석 총장이 얘기를 하고 있다.
음.
네, 기사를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냥 뭐 이 수사 글쎄요. 언제 마칠까 모르겠는데 칠월, 칠월 달에 새 검찰총장 내정될 것 같은데 다 자기는 다음 달에 끝나잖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끝나기 전에 그냥 요거 탁 해놓고 그냥 자기네 싹 튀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럼 그리고 이제 대략의 지금 대통령실 부속실 행정관은 쇼핑백에다가 서류를 담아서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로 갖고 가는 사람입니까? <laughs>
어, 그러네.
대략의 내용이 지금 대략의 내용이
그러니까 가방은 들고 있었다고 말했으니까 그건 부인하기 어렵고, 그러니까 가방에 서류가 들었다고 얘기하고 사람들이 많았다는 얘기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목격담이니까 사람 많았다는 것도 뭔가 아귀를 맞춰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영, 영상도 있으니까요. 기다리고 앉아있는 영상이.
아, 그렇지, 그렇지.
다만 그 영상에 있는 게 그 행정관인 거는 지금 맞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맞다고 하는데 그러나 쇼핑백에 서류가 있는데 그 서류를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로 보고를 하러 가는 거는 그럼 되는 겁니까, 그게?
뭔가 좀 이상하다. 음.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아니 그 영부인한테 왜 보고를 해?
그렇죠. 그런 일이 있나, 그게? <laughs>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이해할 수 없는데, 근데 한겨레신문 기사보다 동아일보 기사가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빌드업한 내용이 있는데요. 동아일보 사면 보여주십시오. 김 여사 측 최재영과 카톡 제출, 카톡까지 제출했다는 거예요. 검찰이 순방 이후 김 여사 조사 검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윤 대통령이 오늘 출국했잖아요. 그러니까 나토 정상회의 참석차가 출국하는데 이틀은 저기 하와이에서 뭐 교민 만나고 이런 행사하고, 그리고 십일, 십일일 하고 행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귀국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아마 소환 조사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동아일보가 전하는데, 근데 카톡 내용을 이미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 카톡 내용이 이게 단가? 좀 의심스러워. 동아일보 보도 내용을 보면.
일단 동아일보는 김건희 여사 측이 제출한 내역하고 최재영 목사가 제출한 내역을 대조 분석을 하고 있는데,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여사와 대화를 진행하던 중에 본인이 보낸 메시지를 스스로 지운 게 이백 건 이상 되는 것으로 파악을 했다.
예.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메시지를 지운 거는 지금 최재영 목사이다. 검찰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 김건희 여사는 그럼 다 냈나?
예.
이거 의심, 의심이 좀 되고, 검찰은 아직 김 여사에 대한 조사 여부와 방식, 시점 등은 결정하지 않았는데, 법조계에서는 윤 대통령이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미국에 다녀오는 만큼 그 이후에 조사 방식 등을 검토할 가능성이 거론된다.
그렇지, 그렇지. 음.
다만 김 여사가 대화 내역을 제출하면서 사실관계를 추가로 파악해야 돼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가 된다. 그러면은 이 기사대로 하면은 뭐 실제로 조사가 이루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죠.
음. 봐야지. 어. 한겨레신문 기사 봐도 그렇고요. 딱 뉘앙스가 소환조사, 소환 통보해야 실제로 하는가 보다. 아직까지는 어느 쪽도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동아일보가 입수했다고 하는 김건희 여사와 최재영 목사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일부 나왔는데, 뭐 구체적으로 저희가 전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조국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 비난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검찰이 흘려줬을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왜 굳이 하필이면 요걸 흘려줬을까? 그러니까 일부러 의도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공작을 벌였다는 논리를 좀 더 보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흘려준 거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의심하고 있어요.
근데 최재영 목사 측도 취재를 위한 어떠한 그러한 접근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사실 이것만 갖고는 양측 주장 다 설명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어떻게 이용될 거냐, 이거는 앞으로 뭐랄까요, 여러 가지 의도를 좀 시나리오로 예상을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참 시점이 공교롭다고 생각하는 일이 또 있었어요.
이재명 전 대표 부부 소환 통보를 검찰이 했어요. 수원지검에서 지금 소환 통보를 했거든요. 어떻게 근데 하필 이 시점이야? 문재인 대통령, 뭐 김정숙 여사뿐만 아니라 딸 문제, 사위 문제 이런 것도 다 수사한다고 하고, 그다음에 임종석 전 실장, 조국 대표 다시 또 재기수사한다고 하는 거고, 어쩌면 이렇게 시기가 딱 맞아 떨어져. 근데 우리가 그 시기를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김건희 여사 소환 통, 소환할 때 이미 두 달 전에 이미 나온 얘기지만 그때 검찰에서 수사를 적극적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나 이런 야권 수사를 적극적으로 해서 균형을 맞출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얘기가 그 당시에도 나왔거든요. 검찰 인산할 때도 그랬고.
저희가 얘기할 때 오셔가지고 라이브로 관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변 사람들 데리고 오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살려주십시오, 저 좀.